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이 종료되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수능은 끝났지만 정시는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메이저 정시 솔루션 역시 빠르게 마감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수능 다음날 마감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올해는 수능 당일에 마감률 오십 퍼센트를 훌쩍 넘긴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수능이 끝났다고 모든 게 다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정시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잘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이번 수능이 어땠는지 그리고 올해 정시 전망은 어떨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타깝지만 올해 정시는 다른 연도에 비해 꽤나 힘든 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의대 증원이 취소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작년이 기회였을 뿐이지 평년 수준으로 정원이 돌아왔을 뿐인데 왜 힘든 해라는 거냐라고 의문을 갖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의대 증원으로 유입된 최상위권 N수생들이 증원 취소로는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힘든 해가 맞다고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는 통계로 증명된 부분입니다. 최근 삼 개년 N수생 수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십사만 천칠백팔십일 명, 이천이십오 학년도 십육만 천칠백팔십사 명, 이천이십육 학년도 십오만 구천구백이십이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올해와 작년의 수치만 비교해 봤을 때는 약간 줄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재작년 수치와 비교해보면 유의미한 감소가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의대 증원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 년 전과 비교했을 때보다 올해나 작년이나 N수생의 숫자가 이만 명가량 더 많습니다. 따라서 올해도 여전히 의대 증원으로 인한 최상위권 N수생 증가의 역풍을 그대로 맞는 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게다가 올해는 황금돼지띠 해에 태어난 학생들이 수능을 보는 연도로서 다른 연도보다 고삼 수험생들의 수가 더 많습니다. 이 또한 통계로 증명된 부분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원서를 접수한 재학생 수는 삼십칠만 천팔백구십칠 명이고 작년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원서를 접수한 재학생 수는 삼십사만 칠백칠십칠 명이었습니다. 즉 삼만 천백이십 명가량이 증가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메디컬 정원까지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등급을 따기는 작년만큼 어려운데 입결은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과 비슷하거나 그보다도 더 높을 것입니다. 따라서 의대 증원 취소는 무시하기 어려운 부정적인 요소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올해는 긍정적인 요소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올해 자연 계열에서는 기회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펑크가 뚫리는 학교, 학과가 꽤 있을 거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이 어떻게 출제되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을 가볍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능의 가장 큰 특징은 국어가 매우 어렵고 수학은 비교적 평이하게 출제됐다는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난이도와 변동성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는 아니었습니다. 우선 국어는 이 정도로 어렵게 출제되면 당연히 변동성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위든 아래든 평소에 받던 성적이 아닌 처음 보는 성적을 받은 학생들이 증가했을 것입니다. 반대로 수학은 실력에 딱 맞는 성적을 받은 학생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공통과목 십삼 번까지 그리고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매우 쉽게 출제되었으므로 변동성이 쉬운 난이도를 따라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계산이 지저분하거나 문제 배치와 난이도가 비례하지 않아서 학생들에게 혼란을 주는 구조가 아니었습니다. 십사에서 십오 번, 이십일에서 이십이 번이 어렵다는 것은 누구나 잘 알기 때문에 이 문제들 때문에 당황하여 페이스를 잃는 경우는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즉 수학은 실력에 딱 맞는 점수를 받은 학생들이 가장 많았을 것이고 국어는 딱 실력에 맞는 점수를 받은 학생보다는 실력과 다른 점수를 받은 학생들이 더 많았을 것입니다. 즉 이번 수능에서 가장 흔하게 보일 조합은 국어를 잘 보고 수학을 평범하게 본 학생들, 그리고 국어를 못 보고 수학을 평범하게 본 학생들, 이렇게 두 조합일 것입니다. 이것이 올해 수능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지금까지 국어는 변동성이 크게 출제되었고 수학은 변동성이 낮게 출제되었다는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래서 왜 자연계열의 기회가 있다는 것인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누가 sniping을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는 세 종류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기대 이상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 딱 기대만큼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 기대 이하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입니다. 이들 중 기대 이상의 성적을 받거나 딱 기대만큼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은 굳이 무리해서 상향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목표 대학에 지원해도 합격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무리해서 상향 지원을 하는 것보다는 적정 지원에 집중하는 경향성을 보입니다. 그러나 기대 이하의 성적을 받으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에게 적정, 안정으로 잡히는 대학은 전혀 본인이 원했던 곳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상향 지원 위주의 전략을 펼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기대 이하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은 누구일까요? 말씀드렸듯 수학은 변동성이 작았기 때문에 기대 이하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이 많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국어는 변동성이 컸기 때문에 기대 이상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도 많지만 기대 이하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도 많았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즉, 국어를 잘 봤는지 여부가 전체 성적의 만족도를 결정할 확률이 높습니다. 국어를 잘 본 학생들은 안정적으로 적정 지원에 집중할 것이고 국어를 못 본 학생들이 sniping 전략을 펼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그런데 국어를 잘 본 경우 인문계열 지원이 더 유리합니다. 인문계열은 국어의 반영 비율이 수학보다 더 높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본인의 실제 성향과 관계없이 유불리를 위해서 국어를 잘 본 학생들은 인문계열에 지원하는 비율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국어를 못 본 경우 자연계열 지원이 더 유리합니다. 자연계열은 수학의 반영 비율이 국어보다 더 높기 때문입니다. sniping을 할 때 굳이 반영 비율의 유불리를 감수하고 인문계열로 sniping을 할 요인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자연계열에는 sniping을 하는 학생들의 수가 평소보다 많을 수밖에 없고 인문계열에는 sniping을 하는 학생들의 수가 평소보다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문계열은 펑크가 잘 나지 않는 대신 변수가 적어서 의문사를 당하는 경우가 적은 게 장점이 될 것이고, 자연계열은 들쭉날쭉한 입결 때문에 의문사를 당하는 경우가 생기겠지만 펑크가 나는 것도 함께 생길 것이기 때문에 분명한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략을 세울 때 이러한 점을 잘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을 리뷰한 후 올해의 정시 전망까지 한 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한 가지만 조언을 더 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바로 최대한 정시 준비를 일찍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성적표가 나온 다음에 준비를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마라톤에서 출발 신호가 들린 후 한참 동안 딴청을 피우다가 출발하는 것과 다를 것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시는 생각보다 공부할 게 많습니다. 진학사, 고속성장, 텔레그노시스, 메가, 모의지원 등이 무엇이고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어떤 자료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고 들리는 소문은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본인만의 판단 기준을 수립하셔야 합니다. 수능 성적표가 아직 나오지 않았더라도 가채점은 다 하셨을 거고 예상 등급컷도 검색해 보시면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제가 시기에 맞는 영상을 계속 업로드 해드리면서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빠르게 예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작년의 영상을 미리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 영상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올해 업데이트된 영상을 보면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을 통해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한지를 느끼실 수 있을 것이고, 올해 달라진 부분을 통해서는 정시 트렌드가 어떤 식으로 변화하고 있는지를 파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이저 정시 솔루션을 신청하신 분들은 각 시기와 상황에 맞게 최선의 전략을 추천해 드릴 것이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가 수능을 응시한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